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9일 오후 8시 정도 됐습니다. 시가총액이 274 정도 되네요. 274 정도 되고 현재는 273 정도 돼요. 조금 줄었죠. 그죠? 조금 줄었고, 비트코인 지배력도 42.5%로 아직도 되게 높은 상태입니다. 네, 비트코인이 이제 저 지배력이 줄면서 이제 알트코인들, 이제 그 주요 알트코인들, 이제 시총 10위권대, 20억권대 있는 그 주요 알트코인들이 아마 시총이 증가하게 되겠죠. 조정이 지금 또 조금 오는 것 같은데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뉴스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뉴스가 또 볼 게 많아지더라고. 이제 슬슬 오르니까 이놈 새끼들이. <laughs> 이래놓고 또 한번 떨고 쓸 수도 있잖아. 자, 괜찮아요. 자, 볼게요. 올비트 5시에 그랜드 오픈 어쩌고저쩌고 한다고 하네요. 올비트. 그렇죠. 자, 게임업계 미래 먹거리 블록체인 선점 경쟁. 게임업계가 블록체인으로 좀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저도 게임 관련 코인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꽤 좀 많은 코인 개수를 좀 갖고 있었었고, 펌핑, 빗썸에서 펌핑 돼가지고 쫄아서 던지고 나와버렸던데, 업비트는 그대로 들고 있고요. 하여튼 게임업계 전 그 정도 있고 그렇가요. 자, 여러 가지 나와 있죠. 그죠? 프랑스 정부 암호화폐 규제 대상에서 제외돼야 한다. 그렇죠. 한국은행 암호화폐 투자는 금융시장 리스크 부여하지 않는다. 이제 또 갑자기 좋은 소식이 막 나오고 있네. 근데 왜 안 올라가지? <laughs> 자, 좋은 소식 많이 있고요. 왜 이래, 왜 이래. 오케이. 그래서 공지사항, 그 원화 비트나루라는 곳에서 원화 입금을 재개한다고 하고요. 고팍스에서는 어거 입출금 중단한다고 하고, 이런 이야기들이 있네요. 여기 별거 없는 것 같고. 자, 여기 제목만 보셔도 알고 보이시겠죠? 그죠? 유럽 공항에서 ATM기 예상보다 많은 이용의 즐거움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으로 이제 유로를 사버리고 막 달러를 사버리고 거기서 그냥 가는 거야. 비트코인 들고 와서 거기다 출금을 해서 이제 거기 있는 기축통화를 사버리는 거죠. 좋죠, 그죠? 그러니까 암호화폐, 가상화폐 계열이 이런 식으로 활용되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근데 글쎄 일단은 그 정도 보겠습니다. 빗썸에서 업계 최초 비대면 본인 인증 시스템 탑재를 하겠다.
알리페이 조만간 블록체인 기술 채용하겠다. 스위스 증권거래소 비트코인 거래 시작. 미국 증시에서 어쩌고저쩌고 뭐 ETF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오지스 어쩌고저쩌고 필리핀 중앙은행 두 곳에 암호화폐 거래소 허가. 이건 찌라시고. <laughs> 어쨌든 네, 그 정도 되겠습니다. 차트 한번 살펴볼게요. 네, 차트 한번 살펴보고 말씀 나누면 될 것 같아요. 어제인가? 어제 그저께 그 장대 양봉이 생기면서 6,800, 6,900불에 준하는 양봉이 생기면서 오늘 하나가 더 터져주기를 바랬어요. 하나가 더 나와주길 바랬는데 아직은 안 나오고 있는 상태네요. 나온다는 예상은 아니고 지금은 나오면 되게 좋아지는 건데 아직까지는 안 나와버렸어요. 지금 저항대 못 뚫고 있잖아요. 지금 8일까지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 그랬는데 8일까지 돌파를 못했잖아요. 그죠? 실패한다면 6,300불까지 조정이 가능하다. 이렇게 6,300불대까지 조정이 오게 되면 횡보로 체제를 바꿔버릴 겁니다. 횡보로. 네. 근데 일단은 요게 한 개 더 나왔기 때문에 지금 당장 600, 300불은 좀 보기가 좀 그렇고요. 일단 6,600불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6,600불 정도로 보고, 만약 6,600불보다 약간 높은 곳에서는 매수 전략을 취해 보시고, 지금 아까 나왔는데 6,600불이 깨지는 순간 손절을 때려버리시면 될 거예요. 그렇게 하시던지 아니면 반등 보고 탈출하시던지 그렇게 전략을 그렇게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매하죠? 네, 이렇게 좀 이렇게 쉽게 쉽게 안 줄려나 봐요. 네, 6,600불 그리고 6,600불을 기준으로 매수 전략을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상승의 모멘텀이 어느 정도 있다고 보고 이렇게 전략을 취하시고, 그 다음에 손절은 빠르고 신속하게 짧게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만약에 매수하신다면은 7,400불을 조금 낮출게요. 7,400불, 7,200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7월 8일 돌파 여부 중호 실패했고요. 실패했고요. 일단 옆으로 방향성을 당분간 결정하지 않을까. 7월 9일, 7월 10일 이틀 정도. 네. 그리고 내일 모레 한 3일, 이번 주는 약간 조정 장세가 올 수도 있습니다. 조정 장세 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일단은 4시간상으로 봉우리 하나, 큰 봉우리 하나 나오고 작은 봉우리 올라가고 있는데, 두 번째 봉우리 올라가고 있는데 얘가 돌아서 떨어지게 되면 쌍봉이 되어버려요. 쌍봉이 되면서 16, 20, 16, 요 두 번째 쌍봉이 생기면서 22평선을 돌려 내릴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흐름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 60평선과의 만남인데요. 60평이 살아있기 때문에 20평 한 방에 강하게 깨지진 않을 거고, 이렇게 만약에 뚫고 내려간다면 여기까지 반등 보고 탈출하는 게 현명해 보입니다. 다음은 여기 좀 강한 저항선이 될 테니까, 그죠? 저는 그렇게 하는 스타일일 것 같고, 일단은 그게 아닌 이상은 계속 지금 홀딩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저 입장에서는 계속 홀딩을 할까 생각 중이고, 일단은 지금 이 큰 흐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크게 변동된 건 없습니다. 흰선이요. 네. 기간적으로 좀 더 빼고 있긴 한데, 크게 아직까지 변동되는 건 없습니다. 요 쌍봉이 좀 무섭긴 하지만 쌍봉인 지금 입장에서는 그렇게 많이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20평선 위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쌍봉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쌍봉이 만들어서 떨어진다면 보통 62평선까지 한번 가거든요. 그러니까 62평선 올라오게 되면 6600불 정도까지 조정이 가능하니까 요 근처에서는 단타 매수 들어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른다가 아니고 그 시점에 매수를 전략을 취하시고 반등력을 보시고 삐리하면 청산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밑에 잘못 잡았다 싶으시고 밑으로 빠져버리면 그 시점에서 바로 손절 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업비트랑 이런 트레이딩 뷰에 알람 기능이 있으시니까 알람 기능 활용하셔서 그리고 단타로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시면 뭐 쭉 길게 끌고 가셔도 상관없고요. 자, 뭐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날봉으로 봤을 때 가장 희망이로긴 한데, 제법 있거든요. 네, 아직 나 8월 달이죠, 그죠? 네, 제법 있으니까 크게 쫄지는 마시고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 허황된 소리 아니니까 괜찮고요. 고점이 높아졌다 고점이 낮아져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16역이 고점이 높은 과열권에 진입을 했고요. 일봉상, 그죠? 그러니까 12평선이 쫙 올라간다, 5평이랑 같이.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힘이 12평의 각도 살릴 때 들어버렸죠, 그죠? 근데 12평에서 각도가 죽어요. 이제는 죽을 때가 됐습니다. 여기 정상가 툭툭 빠 들어가거든. 그래서 슥 누울 거예요. 슥 눕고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22평선 이렇게 슥 말아 올릴 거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제 한 5일에서 10일, 일주일 정도 뒤에 이렇게 말아 올리는 그 각도가 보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여기 정상가가 빠지고 있기 때문에 22평선이, 그래서 22평선의 각도가 올리지 못하고 지금 누워요. 그러니까 지금은 옆으로 가주기만 해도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안 떨어질 수 있어요. 지금은 조정이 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네. 어쨌든 얘를 믿고 이제 좀 더 끌고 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많이 걱정하진 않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때 가면 뺄 거니까. 저는 그때 가서 뺄 거기 때문에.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업비트로 넘어가서 채널하고 추세하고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업비트에서 보시면 지금 이제 4시간 기준으로 이제 고점이 쓱 빠져가고 있죠. 그죠? 쓱 빠져가고 있는데 과일권의 봉우리가 하나가 빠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지금 불안하시죠? 여러분들 stochastic 공부하시는 분들 요거 때문에 좀 불안해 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지금 40이면은 요게 4시간 42평선이면 8시간에 22평, 20 stochastic이거든요. 이제 초입부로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에너지가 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여기 채널가 부딪혔을 때 이쯤에 이걸 얘를 돌파해 주느냐, 이 저항을 돌파해 주느냐, 요거랑 요거랑 연결한 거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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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한 거. 네. 어디 갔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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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되더라고요. 그죠? 그러면 지금 꽤 신뢰할 수 있는 선이 하나 나와요. 그 다음에 요걸 돌파하는 듯 했으나 지금 저항을 먹고 있는 상태. 그리고 42평선 내려오고 242평 내려오고 있는 상태. 이 자리. 그죠? 요거를 지금 돌파해 줄 수 있느냐가 꽤나 중요한 관건일 것 같아요. 240이랑 그 60까지 올라와야 돌파할 수 있을까 싶어요. 그래서 올라오게 되면 여기서 돌파하겠죠. 11월 12일 정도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얘가 지금 원봉이네. 외봉, 이렇게 쌍봉이긴 하지만 작은 쌍봉이긴 하지만 크게 보면 외봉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빠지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가 주길 희망하고 그렇게 일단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밑으로 막 심하게 빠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채널 하단가, 네. 하나로 한 740만원 정도 되겠네요. 그죠? 740만원대 들어가시고 난 다음에 빠르게 손절하셔야 돼요. 335만원에서 빠르게 735만원에서 빠르게 손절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손절을 길게 잡으면 안 돼요. 안 좋습니다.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은 뭐 여기서 잡으신 분들이야 뭐 청산, 매수 청산이야 뭐 알아서 잘 하시고 길게 끌고 가실 분들 길게 끌고 가시면 되고 편한 대로 하시면 되겠고요. 봉우리가 하나 생겼고요. 얘가 지금 올라가서 고개를 돌리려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얘들도 다 살아있는 상태이기, 얘들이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갈 수 있겠다. 하지만 얘들이 아직 침체권을 벗어나지 못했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대하기로는 주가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때가 좀 더 많이 갈 수 있겠다. 이때 우리가 60평 장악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죠? 이 박스권에서 움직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네. 한동안. 재미없죠? 네. 재미없다고 생각하셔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일 수도 있죠. 왜냐하면 여유 자금으로 내려오면 좀 주우실 수 있잖아. 지금 잡은 거 매수 청산하셔도 되고, 제발 전재산 몰빵해가지고 울고불고 하지 마시고요.
이오스 일단 뭐 다 볼 게 없어요. 지금 뭐 이더리움 양봉이 쭉 따라 올라갔었었고 지금 동전주, 엽전주들이 움직이고 있거든. 모나코 다시 이제 모나코는 지금은 이제 관심 종목에서 잠시는 접어두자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비대칭 맞았죠, 그죠? 비대칭 맞았고 4시간상에서 힘도 좀 빠져가고 있고 이제는 많이 갔다, 좀 쉬자. 그럼 언제? 9,000원대 만약에 오면 그때 다시 매수를 잡아보든지 하자. 거래량 터지는 양봉, 이 다음 양봉은 탈출 자리, 그러니까 매도가 강하게 붙었다는 이야기거든요. 이건 모나코는 이제 잠시 좀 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미 추세 돌린 친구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다시 62평이 돌아 살 돌 때, 여기 살 돌 때 그때 다시 매수 잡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추세를 다 살렸기 때문에 뭐 괜찮겠죠, 그죠? 쭉 갈 수는 있겠지. 모나코 참 애매하네요. 괜찮아 보이, 좋아 보이기도 하고 안 좋아 보이기도 하고 애매하다. <laughs> 애매하다, 애매하다. 그래도 일단은 나중에 전 22평선 나중에 맞을 때 그때 관심을 가져볼랍니다. 지금은 잠시만 있겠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잠시만 안녕. 영원히 안녕 아니고 잠깐만 안녕이야. 잠깐만. 모나코 지금 전 장기적으로는 추세가 좋아요. 먼저 돌렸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네. 이더리움 클래식이 역시나 관종이죠. 네. 돌렸죠. 그래도 이더리움 클래식도 잠시만 안녕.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과열권을 진입하고 있으니까 뭐 그렇게 빠지진 않겠지만 다 돌아 올리고 그 이평선들의 가격이 커졌으니 여기서 이제 피대칭을 한번 만져 overshooting 피날레가 나오고 overshooting이 그러니까 피대칭이 맞는 순간 조금 빠질 수 있으니까 이더리움 클래식도 일단은 그 정도 단기적으로 그 정도 진장을 하시고 역시나 중장기적으로는 이평 돌렸기 때문에 얘도 이평 수렴 형보를 만들면서 이제 이 122평선과 62평선이 그리고 42평선이 감아 올리면서 이렇게 말아 올릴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겠죠? 네, 이렇게 말이죠. 대충 여기까지.
그래요. 뭐 리플 애증의 코인이죠. 네, 애증의 코인. 리플 참 차트 참, 아 정말 이제 리플은 한국인들의 관심이 떠난 것 같아요. 업비트에서는 거래를 안 해요, 사람들이. <laughs> 올라갈 때가 얼마 남지 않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 리플 갖고 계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SBI 거래소 오픈이 언제인지 혹시 아시나요? 나중에 아시면 단톡방에 좀 날려주시고요. 오픈하고 일단은 뭐 여러가지 악재들이 해소가 되고 하면 올라가겠죠. 퀀텀을 좀 유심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퀀텀이 여기서 지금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금액 변동은 거의 없는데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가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치 모나코처럼. 뭐 개인적인 바람이긴 해요. 개인적인 바람이긴 한데 저희 뭐 단톡방에 퀀텀 좋아하시는 분들 많거든. 근데 일단은 요거는 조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리플이랑 비교 한번 해보드릴까요? 어때요? 얘는 이때 들어왔다가 pH 맞으면서 빠지면서 거래량 빠지잖아요. 그죠? 근데 퀀텀은 어때요? pH 맞았는데 계속 거래량 조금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이게. 퀀텀 조금 이제 이건 관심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악질적인 세력들의 장난감 퀀텀이었는데, 글쎄, 눈여겨봅시다. 네. 뭐 다른 거 크게 볼 건 없는 것 같고, 사토시 시장도 뭐 이 업존주들 디지바이트 막 올라가죠, 그죠? 뭐 일단 알아서 하세요. 이 디지바이트 이거는 어이구, 야 미쳤네. 엄청 올라가네요, 그죠? <laughs> 따라 붙든지 말든지 그런 건 알아서 하시고, 요렇게 추세를 이렇게 대충 그어보면 지금 고점 영역에 있거든. 하여튼 참고하시고, 피날레가 나오게 되면 잘못하면 저세상 가니까. 리플 뭐 크게 볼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드릴 말씀도 별로 없고요. 뭐 업로드 할 이야기해서 할 것도 없고 그렇긴 한데 또 꼼꼼하게 한번 봐야지. 자, 스토캐스틱이 지금 고점의 영역에 있어요. 지금 그랬기 때문에 단타로 들어가신 분들은 조금 정리할 자리가 맞기는 합니다. 지금 비중 줄여실 자리가 맞기는 합니다. 많은 그래도 저는 길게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도 뭐 저점에서 잡은 분들은 수익 실현 일부 하셔도 돼요. 비중 조금 줄이셔도 돼요. 요런 느낌, 요런 움직임이 나올 거거든 나중에. 요렇게 했다 요렇게 또 갈 수도 있고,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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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빠져 다시 들 수도 있거든요. 얘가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만큼 올렸다는 거, 이게 의미하는 게 이평선이 풀 역배열인데 이렇게 꾸역꾸역꾸역 들어 올렸다라는 거는 여기서 있던 반등, 이 반등과는 의미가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내려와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네. 지금 세계적으로 흘러가는 분위기도 그렇고요. 다만 또 짧은 시황에서 또 혹시나 비트맥스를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있을 때는 롱으로 계속 끌고 가기는 또 무리가 있는, 당 짧은 시황에서 무리가 있는 자리이게 되겠고, 60평선 올라올 때 그때 매수 전략을 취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시간 60평 올라올 때. 얘가 지금 저항이 강력하죠, 그죠? 네, 강력하죠. 보시면 보이시잖아요. 이거 지금 딱 타고 내려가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평선 매매만 걸 그것만 하셔도 크게 무리될 거 없습니다. 이게 정확성이 좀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떨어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막 그냥 사가지고 가자 외치는 것보다는 훨씬 좋다는 거죠. 한번 보시겠어요? 이평선이 없어요. 이럴 때 매매 안 하면 되죠. 예전에 제가 주저리 영상 올려놓은 게 있어요. 보시면 안 하면 되죠. 올라왔어요. 여기 혹시나 샀어 나 배짱 좋게. 그럼 올라와서 여기 팔면 되잖아. 내려오면 요 20평 맞으면 사면 되잖아 이때. 그래서 올라가네. 계속 올라가네. 어씨 여기 뭐 있네. 여기 부딪혔네. 여기 팔면 되잖아. 그죠? 내려오면 다시 사면 되잖아. 수렴하네? 아니 모르겠다. 나 겁난다. 안 할란다. 안 하면 되잖아. 나중에 또 이평선이 펼쳐지는 어떤 패턴이 나오게 되면 그때 다시 저로 진입하셔도 되잖아. 기준은 본인들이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요. 여기도 봐봐요. 올라갔다가 12평 맞죠? 그죠? 2평 근처 왔네. 22평 맞았네. 일단 사면 되잖아.
142평 맞았는데 팔면 되잖아. 단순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평선 매매만 하셔도 큰 손해는 안 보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단순하게 옛날에처럼 미친 뭐처럼 가자 가자 그러고 그러지는 잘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약 정리 간단하게 할게요. 요약 정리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잠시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2평선이 힘이 풀릴 때가 되었습니다. 지금 그죠? 급등하는 시간이 사이즈가 지났어요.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네, 22평 정상가가 여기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약 향후 3일 정도는 조정기예요. 왜? 오늘 양봉이 안 터졌으니까 아직까지는 3일 정도는 조정기인데 이 조정을 깊이로 줄 것이냐 기간으로 줄 것이냐에 대해서 저는 기간으로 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막 올라갈 수도 있겠죠. 오늘 종가가 끝나봐야 아는데 기간을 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얘가 지금 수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수렴 채널로 지금 들어가 있고 이 병선에 돌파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막 2, 3일 정도 옆으로 가고 위로 한번 강하게 쏠 수 있는 타이밍이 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기대죠. 뭐 기대지만 전혀 근거 없는 기대는 저는 안 하니까요. 얘 날짜가 빠지고 얘 날짜 이틀 2, 3일이 빠지게 되고 여기 정상가가 막 빠지기 시작할 거예요. 향후 5일 정도에서. 그러니까 3일, 2, 3일 뒤에서 그 다음에 그때부터 일주일 정도. 그건 여기 정상가가 빠질 거거든요. 여기 정상가가 빠지면서 이 일봉상 22평선 이렇게 말아 올리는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그때까지 가격을 어떻게 유지시켜 주느냐. 왜냐하면 이 일봉 이평선들이 이제 힘을 빠져야, 이 12평 힘이 빠진 타이밍, 5이평 힘이 빠진 타이밍이거든. 여기서 이렇게 말아서 이 채널대로 가다가 이쯤에서 이렇게 올리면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확 위로 쏘는 그림이 그려질 것인가. 관건이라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매수는 선조를 짧게 잡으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스토캐스틱상으로는 아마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졌다가 이렇게 쏘는 그림이 그려질 것인가가 관건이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G20 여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조정판을 한방 먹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생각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유념하시고요. 그 정도 보시면 될까요? 여기 이제 이평선으로 가지고 매매하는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그 단톡방에 짧게 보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되게 길게 보기 때문에 그런 말씀 드렸고요. 짧게 봐도 4시간짜리죠. 지금 242평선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25평, 12평, 22평선이 이걸 못 뚫어내고 있어요.
얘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얘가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매수 힘을 다시 더 보태줘야 될 것 같아요. 다시 말해서 스토캐스틱은 이런 그림이 그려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지금은 매수는 짧은 손절을 잡고 들어가자. 그리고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사실 일부 수익 실현 구간이다. 비트코인 기준으로 수익 실현 구간이다. 그리고 하나 더. 자, 옆으로 가는 동안 알트코인들이 다시 한번 펌핑 올 수 있다. 그리고 손절이라면 물린 코인들은 애지간하면 정리하지 말자. 그리고 향후 2, 3일, 향후 2, 3일 정도는 이평선상 조정기입니다. 조정기이지만 거기서 이제 어떠한 방향성을 결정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지금에서는 이런 자리는 저는 상방을 이렇게 횡보 후 상방을 한 70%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횡보 후 하방을, 그러니까 하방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원화 기준으로 700만원 초반을 다시 보는 거예요. 하방을 30% 이하로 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그러니까 조금 내려오면 매수 들어가고 반등 보고 탈출하든지 그렇게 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 빠지더라도 다시 감아 올릴 겁니다. 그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겠네요. 네, 그 정도 하면 여러분들이 정리가 되셨나요? 제가 요즘 말이 딱딱딱 정돈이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정돈을 조금 해봤고요. 자, 피보나치라는 걸 또 한번 대보도록 할게요. 몸통만 볼게요. 무시하고. 네. 58 종파일까요? 애매하죠, 그죠? 전 382. 그러니까 나중에 조정이 다 끝나고 나면 382 정도까지 오지 않을까, 720만 정도까지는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지금 당장 말고 지금은 짧게 보셔야 돼요. 236도 아니고 이렇게 이 파동을 보시면 안 되고 지금은 아주 짧게 보셔야 돼요. 아주 짧게. 요걸로 볼까? 네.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서 382, 236. 네, 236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짧게 보시고 50 여기가 깨지면 이 채널이 깨지면 바로 손절 쳐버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채널이 깨지면 조금 안 좋거든. 그러니까 손절 치시면 되고, 이 채널이 안 깨지는 상 근처에서는 매수 전략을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재미도 없는 시장, 여러분들 뭐 마음고생 하시고 계시죠? 계시겠지만 여기서 올라오는 거 확실한 건 지금 여기서 이 이평들 강력한 저항들을 이 정도 거래량으로 뚫으면서 올라간다는 거는 의미가 조금 차이가 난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 그림 걱정되시죠? 네, 걱정 되시겠지만 이만큼 가격으로 이만큼 빼지는 않을 겁니다. 이번에는. 이때는 이만큼 빠지면 이 높이만큼 빠질 수 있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다릅니다. 이평선 밑에 받아내고 있어요. 2, 3일만 잘 버티면 돼요. 아시겠죠? 2, 3일 2, 3일 정도 잘 버티고 나면 그 다음 일주일 정도는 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유, 신중하게 잘 하시기 바랄게요. 저는 그냥 아직도 코인 비중이 90%입니다. 10% 남아있어요. 사고 싶은 거 단타 치려면 10%는 있어야 되거든. 10% 실패도 하기도 하고 하는데 90% 비중이 물려있는 상태입니다. 아이고, 하여튼 월요일 피곤하셨을 텐데 퇴근하셔서 푹 쉬시고요. TV도 보시고 오늘 축구하는가 모르겠네. 그러고 난 다음에 톡방에서 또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괜찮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